네, 반갑습니다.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삼성전자 갤럭시S24 온디바이스AI 이 기업 2월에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갤럭시S24 언팩이 아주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어서 수혜볼 수 있는 내용들이 정말 새롭게 나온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투자에 도움 정말 많이 되실 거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이죠. AI 탑재된 갤럭시S24 언팩이 성황리입니다. 너무나 성황일 수밖에 없어요. 어제부터 이거 행사 세팅하는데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기웃거리고 관심이 많이 높았다라고 해요. 이 셉센터가 뭐냐면요, 지금 현재 여기 진행되고 있는 것이 이제 실리콘밸리, 아주 최첨단 기술과 최고의 인재들이 몰려있는 전 세계에서 최고의 지역이 바로 이제 미국의 실리콘밸리인데, 여기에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산호세, 실리콘밸리 산호세에 있는 실리콘밸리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간에 이제 셉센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뭐 애플, 아마존, 뭐 유명한 빅테크들 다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삼성전자 여기 한복판에 들어왔습니다. 애플 본사랑도 굉장히 가까워요. 차로 10분, 15분이면은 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주 최고의 경쟁자인 애플 딱 앞에다가 그냥 적진으로 들어가서 적장의 목을 베어오겠다, 이런 정신으로 들어간 거 아닌가 싶습니다. 살짝 농담이고요. 이번에는 AI 기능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이제 놀라운 거죠. 삼성전자가 이번에 S24에 칼을 간 이유는요, 칼을 갈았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게, 얼마 전에 진행된 게 CES가 있었잖아요. 전 세계 최대 가전 가구 행사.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많은 기업들이 참가한 기업만 4,000개예요. 여기는 지금 사람이 2,000명 정도 참석한 거잖아요. 근데 4,000개 기업들 이 참여한 그런 행사에서 공개해도 됐었을 S24를 일부러 공개 안 한 거예요. 근데 왜 공개 안 했나 봤고 이제 오늘 공개를 했는데 이 이유를 알았어요. 정말 삼성전자가 갤럭시 S24에 사활을 걸고 있구나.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하나를 사활을 걸면은 무조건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스링크장이 1,000, 여기 그냥 아주 바글바글하게 사람 다 꽉 찼다라는 거고요. 인플루언서 파트너 관계자 가득 찼습니다. AI 기능이 매우 흥미롭고 뭐 여러가지 취재진들이 체험도 직접 해본 걸로 나와 있고, 삼성전자에서 이제 MX 부분이 갤럭시 폰을 만드는 이제 모바일 웨어러블 기기 같은 걸 만드는 그런 삼성전자의 부문이에요. 여기서 사장이 참 부문장이 참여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S23, Z5, 그러니까 24가 나오지만은 23 이제 저가형 모델들 예, 삼성전자 이제 항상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저가형 모델들 쭉 나오는 거에도 AI 들어가고, 이제 그 폴더블에도 다 AI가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나올 것 같고, 이제 앞으로는 다 AI로 출시가 될 것 같아요. 현재 유료화도 계획이 없다라고 하기 때문에 무료로 아주 파급력이 높을 것 같고 보급이 엄청나게 될 것 같습니다. S24에 대해서 이번에 또 집중하셔야 되는 게 갤럭시 링이 또 올해 출시된다는 내용을 사장이 또 직접 밝혔어요. 그 부분까지 여러분들 꼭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S24 공개됐고, 이제 23, Z Flip 5, Fold 5 이제 탭에서도 탑재가 되고, 이번에 1월에 출시했던 갤럭시북 4에도 AI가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약 1억 대 모바일 기기에 갤럭시 AI를 제공해서 모바일 AI의 글로벌 확산에 기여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 하드웨어 최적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계속 지원하게 될 것이다. AI 기능이 이전 모델에 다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제 AI 폰에 대한 사람들의 우려가 뭐냐면 바로 이제 배터리 소모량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많이 됐다라는 건데, 걱정하지 않았다고 밝혔어요. 왜냐하면 솔루션이 다 있거든요. 어떤 솔루션이죠? 바로 AP칩. 엑시노스가 이번에 2년 만에 귀환을 합니다. 2년 전에 S22가 출시될 때 발열 이슈가 굉장히 있었고, 결국에 23에서는 삼성전자의 AP칩인 엑시노스를 전부 다 폐지하고 퀄컴께 들어갔어요. 그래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한테 조 단위의 손실을 줬다라는 거고, 뭐 손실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인텔 거를 쓴, 뭐 이렇게 삼성전자 걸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소비자들이 만약에 또다시 발열이 된다면 실제로 S24가 진행될 때 사람들의 반발이 정말 크겠죠. 왜냐면 2년이나 고생했으니까 삼성전자를 전부 다 이탈할 확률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삼성이 절치부심해서 2년 만에 다시 꺼내놨고 AI 고도화에도 도움이 되고, 이번에 S24는 퀄컴이랑 같이 들어가요. 특히나 훨씬 더 하이엔드급이라고 보여지는 울트라에는 퀄컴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교적 어느 정도 저사양, 중사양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엑시노스가 되니까, 혹시라도 완전 하이엔드, 초하이엔드에서 진행됐었던 어떤 그런 발열시가 혹시라도 나올까봐 이렇게 퀄컴으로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한 거죠. 삼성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현재 위치를 인식을 하고 소비자한테 불만을 주지 않게, 손해는 본인이 감수하더라도 아무튼 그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이 이번에 전략이 정말 칼갈았다라는 게 여러 가지로 디테일하게 많이 느껴지고 있고요. 이번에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퀄컴의 것도 좋고, 이제 뭐 그 엑시노스 것도 좋고, 그래서 NPU 성능이 제공돼서 이번에 삼성 거기에는 AI 반도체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년 만에 됐고 이번 시리즈에 성공적으로 채택됐던 NPU 성능을 또 대폭 올렸어요. 그래서 AI 반도체에 대한 기능을 확실하게 했다라는 것이고, 이거는 전작 저가형 모델 23 저가형 모델에서 다 이미 해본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때 2200으로 테스트했는데 충분히 상용화 다시 해도 된다 해서 이번에 24에 2400으로 채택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뭐 기기 기능 계속해서 공개가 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들이 나와요. 첫 번째로서 좀 주목할 만한 기능은 Circle to Search입니다. 그냥 뭐 이렇게 SNS나 유튜브에서 이미지를 보고 이미지에서 딱 나 요 부분이 뭔가 궁금해. 아니면 영상에서 잠깐 포즈를 걸어놓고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은 이거를 다 검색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기존에는 스마트 렌즈로 단순하게 인식해서 가장 비슷한 걸 찾았다라고 한다면 AI가 훨씬 더 피사체를 더 구체화시키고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해서 제대로 된 데이터를 단순한 서칭을 넘어서 AI 서칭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또 뭐가 있어요? 이번에 음성 녹음을 speech to 이 STT 기술이 된다라는 거예요. 최대 10명까지 심지어 발표자별로 목소리를 제대로 인식을 해서 목소리마다 톤이나 스피드가 다르니까 사람을 구별해서 10명까지 스크립트를 제공해줘요. 그러면 우리가 one table에서 미팅을 하거나 할 때 굉장히 좋을 수가 있겠죠. 발언자별로 내용들이 하나하나 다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미팅 때 정말 중요할 것 같고, 많은 뭐 이제 수강생들, 학생들에도 이 갤럭시를 쓸 수 있을 좋은 내용이 돼요. 지금도 STT 기술은 어느 정도 많은 기업들, 뭐 구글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다 올라왔어요. 하지만 요런 기능들이 정말 좋다라는 거고, 여기를 AI 기능까지 하면 훨씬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이 기술 정말 기대가 되고, 카메라도 성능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그래서 AI를 활용한다면은 이제 사람 피사체 말고 다른 사람들 막 배경에 거슬리는 사람들도 지워주고, 야간에 야간 보정도 AI로 확실하게 해주고 막 이런 기능까지 다 들어갔는데, 그런 기능들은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 보시고 유튜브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놀랍습니다. 저도 핸드폰 바꾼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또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근데 이번에 확실하게 파급력이 들어가는 게 전작이랑 같은 가격으로 들어가요. 그냥 울트라 최고 버전 퀄컴 거 들어가는 것만 조금 10만원 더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엑시노스로 확실히 단가 관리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소비자가로 들어가는 거고, 애플이 이제 출시가 1년 남았어요. 거의 10개월 넘게 남았습니다. 왜 애플 들어오기 전에 갤럭시가 AI 폰으로 싹 바꿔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번에 정말 칼 갈았던 게 왜 CES에서 이 S24 이렇게 좋은 S24를 공개 안 했나 봤더니 바로 이 갤럭시 링이 있었어요. 갤럭시 링 공개하려고 이제 S24도 대박인데 갤럭시 링 절대반지, 말 그대로 절대반지까지 같이 공개가 되면서 이 두 개가 같이 공개되는 것만으로도 서로가 분산될 수 있는데 제대로 이번에 생태계 다 먹겠다, 포식자가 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건 또 뭐냐면 삼성전자 이번에 갤럭시를 링을 공개를 했는데 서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미지나 동영상을 구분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AI 기술인데 브랜드 상표를 냈어요. 원래 삼성전자 출시 전에 쭉 브랜드 상표를 냅니다. 특허는 그 전에 내고 브랜드 상표를 나중에 내요. 그래야지 본인들의 행보를 늦게 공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S24 언팩 했는데 Z도 뭐 unpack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갤럭시링. 그래서 웨어러블 시장을 재편하겠다는 거를 예고한다라는 전략을 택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냥 이젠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숨겼다가 갑자기 갤럭시 링을 통해서 헬스케어 시스템을 완성시킨다라고 합니다. AI 폰으로만으로도 너무나도 놀랍고 대단하고 정말 신기한 서비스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헬스케어 시스템까지 통합한다. 갤럭시 링이라는 편안한 장비로 24시간 내내 사람의 몸 상태를 관리해요. 모니터링 해주고 혈류 측정해주고 심전도 센서, 이런 다양한 지표들을 링 하나만 끼면 우리가 착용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고, 모세혈관에 모인 손가락을 감싸는 게 더 세밀하기 때문에 기존의 워치보다도 훨씬 더 성능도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소 불편함이 있었던 그런 단점까지도 보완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365일 24시간 동안 삼성전자가 함께 한다라는 거. 우리가 워치를 쓰시는 분들 잘 때는 다 푸실 겁니다. 근데 이건 24시간 착용한다라는 거. 정말 이제 삼성전자의 lock-in을 제대로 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 웨어러블 기기는 연평균 5% 성장하지만 현재 스마트워치랑 스마트밴드, 이어폰까지예요. 근데 헬스케어가 들어갔을 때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워치 밴드도 헬스케어 기능이 들어가겠지만은 링은 확실하게 다른 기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VR이랑 AR 헤드셋이랑의 컨트롤러 역할까지도 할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거의 잠재성은 아직 무궁무진한 상태라고 보셔도 돼요. 정말 뭐 디자인도 예쁘게 나온 것 같고요. 365일, 일주일 24시간 아예 그냥 시장을 장악하겠다, 고객들의 마음을 장악하겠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웨어러블 링, 스마트 링 시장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미 글로벌 기업들도 다 관심 갖고 들어오고 있어요. 이미 구찌는요, 구찌는 스마트 헬스케어 기업인 오우라라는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이랑 해서 이미 출시했어요. 이미 웨어러블 기기에 패션 기업이 2년 전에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 IT 이런 빅테크들 뭐하고 있죠? 빨리 해야죠. 가야 되는 겁니다. 구찌 반지 보니까 뭐 다양한 기능들, 스마트링이 이미 3세대까지 나온 시장이에요. 이게 없는 시장이 아니고 이미 다 있는 시장이에요. 빨리 빅테크들 먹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건강도 중요해서 너무나 중요하겠지만은 이걸 계속 365일 착용하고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애플도 하고 있습니다. 애플도 2023년 기사예요. 이게 4월 기사. 애플이 그 당시 이제 애플도 비전 프로가 출시가 되죠. MR 헤드셋이. 이것을 애플링이랑 같이 여기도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특허를 다 냈고 애플도 출시가 됩니다. 근데 애플 비전 프로 꺼내고 있을 때 AI 폰도 못 꺼내고 애플 링도 못 꺼낼 때 삼성전자가 거의 출시할 분위기로 지금 AI 폰은 출시를 했고 스마트링도 출시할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럼 애플 입장에서는 정말 똥줄 탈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도 2022년부터 시작했고 스마트링 개발 착수를 했고요. 보시면 복수의 회사랑 개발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 스마트링 관련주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한번 또 아이디어를 채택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스마트링 기업들 국내 어떤 기업 있나 봤더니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스카이랩스였어요. 이미 여기 스카이링을 출시했고 삼성이 말했던 이 스마트링이랑 거의 비슷한 기능들을 이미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투자한 기업이 ATM 투자조합이랑 종근당이라는 기업이 여기에 투자했다라는 겁니다. 내용 조금 더 보시면요. 스마트링으로 고혈압 측정 가능하고 지금 카카오와 협업까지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나름대로 최고 기사입니다. 고혈압이 글로벌 사망 기여도 1위임에도 예측 기술이 100년간 변화가 없대요. 그러니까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것이고요. 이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요. 스카이랩스를 꼭 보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카이랩스 이병환 대표가 어디 출신이에요? 삼성전자 DFC 출신이고 삼성전자 근무 경험이 있고 삼성 리서치 연구에서 배운 기술과 5G 기술, 신호 처리 기술이 창업에 도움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신 신호 처리를 생체 신호로 바뀌어서 스마트링을 출시한 거예요. 심장 진단기계를 반지 형태로 만든 이유 똑같습니다. 혈류가 더 정확하고 높고 휴대성도 높아요. 정확도가 높은 밴드보다 훨씬 더 높고 현재 150명 상대로 임상 실험한 결과, 그러니까 서울대에서 진행했기 때문에 이 임상에 대한 정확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와 했고 삼성전자가 지금 복수기업이랑 스마트링이 제작된다라고 했을 때 스카이랩스가 빠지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 경쟁력은 뭐다? 정확도가 98%고 24시간 365일 심방세동, 이것도 기능이 삼성전자에서 말한 거랑 똑같기 때문에 물론 오피셜로 나온 건 없지만 우리가 상당히 연관성이 높겠다. 그리고 다른 스마트링 기업도 없어요. 제대로 된 게. 그러니까 스카이랩스가 또 그 관련주로 부각받을 수 있겠지만 현재는 상장된 기업이 아니니까 투자된 기업 보면 좋겠죠. 근데 어디가 투자했다? 아까 종근당이 투자한 거 확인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종근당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종근당은 이미 스카이랩스의 스마트링을 3년간 독점으로 판 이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스마트링 관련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 종근당이 투자하긴 했지만 그 판권이 대웅제약 쪽으로 넘어갔어요. 스마트링에 대한 이제 판권은 대웅제약에 있고 여전히 지분은 가지고 있는 걸로 보여요. 여전히 투자도 하고 지원도 했는데 이례적으로 이렇게 갔다라는 건 좀 그렇다. 그런데 스카이랩스에 대한 투자는 유지된다라는 거 봤을 때 지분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종근당도 그 관련주로서 부각받을 만한 종목이고, 만약에 이 이슈가 커진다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많이 커질 것 같거든요. 대웅제약까지 파급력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스마트링이 또 이제 출시되었을 때 이제 관련주가 없기 때문에 삼성의 웨어러블 시장까지 내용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가 어디 삼성전자가 웨어러블 측정기를 웰리시스랑 그 공동으로 그 개발을 했던 이력이 있거든요. 근데 엑세스바이오가 웰리시스에 투자한 이력이 있어요. 어떻게? 전환 우선주로 390만 달러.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400만 달러라고 했을 때 이게 한 40억은 넘어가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꽤 크게 투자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가 삼성 웨어러블 관련주로도 부각을 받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삼진제약인데, 삼성과 공동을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어디가? 마찬가지로 웨어러블 심전도기가 FDA 승인 받았는데 여기가 웰리시스랑 삼성전자, 삼성 SDS에서 이 분사한 기업이에요. 삼성 SDS, 삼성전자랑 협업을 해서 진행하는 삼성과 관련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웰리시스 보셔야 되고, 관련된 종목은 삼진제약과 엑세스바이오가 있다. 삼진제약은 웰리시스가 하는 거를 삼진제약이 판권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대웅제약과 종근당 사례처럼 그런 판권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만 보고 마무리 짓게요. 현재 스마트팜 관련된 종목들은요, 부각받는 종목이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준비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 저점 위주로 있으니까 좀 편안하게 좀 길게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아닐까 싶고, 이제 삼진제약 바닥권에 있고 실적도 좋은 종목이니까 같이 보시고요. 엑세스바이오도 현재 초바닥권에 있는 상태입니다. 다양한 이슈로 또 미국이나 뭐 진단, 뭐 최근에 다시 코로나 같은 전염병들이 또 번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또 부각받을 수 있는 내용이고, 스마트 링과 조금 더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스카이랩스와 관련된 대웅제약과 종근당, 이라는 기업을 좀 보시면 되고, 뭐 최근엔 종근당이 뭐 기술 수출로 해내서 폼도 좋죠. 뭐 대웅제약도 워낙 실적 좋은 바닥주기 때문에 뭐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창투사 기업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최근에 벤처 시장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투자 조합을 형성을 하고 있는 스카이랩스에 투자하고 있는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바닥권에서 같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최근 이슈를 좀 미리 말씀드렸어요. 항상 우리가 이렇게 미리 준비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그래도 조금 더 실시간으로 빠른 대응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링크로 넘어오시면 100%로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주식스터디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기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종목 추천하거나 그러지 절대 않고요. 그냥 바닥권에서 저점에서 손익비가 높은 공간에서 안전하면서도 기대 수익률이 높을 수 있는 종목들, 좋은 재료들, 트렌드 있는 정보들 소개해 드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신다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주식스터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